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convenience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중고차 경력 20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AS 1년 2만 킬로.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전차종 1년 2만 킬로 무상 AS 마이카플랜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의 GV80 준비했습니다. 딜러 전산에 총 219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V80 가솔린 터보 2.5 4륜 모델입니다. 네. 자, 지금 휠이 22인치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시고 있습니다. 20년 7월에 등록한 이 차량은 69,000km를 주행했습니다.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convenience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가격 5,430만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흰색 바디입니다. 흰색은 상당히 차가 커 보입니다. 원래도 큰 차지만 흰색은 차가 상당히 커 보이죠. 자, 4륜 베이지 시트입니다. 자, 시트 포지션 쪽에 버튼을 보니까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convenience 패키지 대표적인 거는 ghost closing door, 네, 그런 것들, 안마 시트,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추 자동 받침 장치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에도 마찬가지 컴포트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육안으로 확인해 봤을 때 상당히 깨끗합니다. 눌림, 구김, 해짐 흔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자, 핸들 그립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자, 하이테크 옵션 들어가 있죠. 12.3인치 전자식 클러스터. 네, 이런 내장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기스 거의 없는 상태로 아주 좋습니다. 자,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뒷좌석 트렁크 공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내 차 기스 나는 게 싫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덧대서 이런 것들 아주 좋게 평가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driving assistant 들어가 있어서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네, convenience, 지금 여기 보시면 HUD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popular 패키지 완성이죠. Popular 패키지에 4륜, convenience 패키지까지 22인치 휠 아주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20년 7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69,000km 주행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휀다 하나 단순 교환입니다. 자, 사고 유무에는 없음이라고 체크되어 있고 나중에 대파시더라도 단순 교환 무사고로 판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운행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휀다 하나 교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성능 엔진 미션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올양호 상태입니다. 사실 이런 게 중요하죠. 네, 이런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제네시스 GV80 가솔린 터보 2.5 4륜 모델, 옵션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시트도 베이지색이라 상당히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깔끔한 느낌의 제네시스 GV80, 아빠들의 로망이죠. 갖고 싶은 차 SUV 1위 제네시스 GV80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